애 낳기 위해 미국 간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기를 미국 시민권자로 만들기 위해서 거액을 써가면서 미국에서 애 낳고 돌아오는 부모들이 있다고 합니다. 성인이 됐을 때 합법적으로 병역을 피할 수도 있고 미국 유학 때 학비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이들의 이런 행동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대환 기자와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 있는 한 산부인과 진료실입니다. 젊은 부부 한 쌍이 머뭇거리며 진료실로 들어섭니다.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요? 네. 아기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첫애요?
이처럼 국내 병원 놔두고 미국까지 와서 애를 낳는 임산부들이 최근 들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물론이고 중산층 이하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장관급부터 해가지고 어, 아주 못 사는 분들까지 어떻게 해서 다 그 오세요.
자식 두 명을 모두 미국에서 낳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저희 병원에 어, 두 아이를 다 저희 병원에서 낳으셨는데요. 첫 아이 때도 물론 그랬지만 둘째 아이 때도 어, 아기 낳기 딱 열흘 전에 다시 오셨어요. 그리고 어, 한국에서 오신 지 이틀 만에.
한국인 출산이 크게 늘자 산모에게 미역국을 제공하는 미국 병원도 생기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미국 출산 붐이 중산층 이하로까지 확산되는 주요인 가운데 하나는 미국 의료제도를 악용하는 데 있습니다. 저소득층을 위해 각 주정부가 시행하는 무료 출산 프로그램 신청을 할 때 필수적으로 증빙 서류를 요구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이십 대 임산부, 캘리포니아주의 무료 출산제도 임산부 메디칼을 신청하고 있는 임산부도 실은 미국 체류 기간이 육 개월이 넘어야 한다는 자격 요건에 맞지 않습니다.
언제 들어오셨어요?
사월 일일 날이요. 사월 초에 들어왔어요.
자식을 미국 시민권자로 만들기 위해 미국에서 애를 낳는 산모들의 숫자는 얼마나 될까?
임산부 메디칼을 제공해주는 종합병원들이 꽤 있습니다. 에, 그 다, 그 숫자를 다 추세를 해보면은 글쎄요, 한 달에 한 직접 신청하시는 분들만 한 백 명 가까이 되지 않을까.
미국 출산 붐이 확산되면서 국내에 등록된 미국과 한국 국적 동시 보유자 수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달 동안에만 천삼백여 명이 늘었습니다. 미국에서 애를 낳기까지는 거액이 들어갑니다. 자연분만은 삼백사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제왕절개는 육백팔십만 원에서 칠백구십만 원가량이 됩니다. 여기에다 출산을 전후한 서너 달 체재비, 항공료 등을 더하면 적게는 천만 원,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미국 현지 의료제도를 이용해 무료 출산을 하더라도 체재비, 항공료는 있어야 하기 때문에 최소 오륙백만 원은 써야 합니다.
거액의 비용이 들어가는데도 미국 출산이 계속해서 늘고 있는 것은 애가 자라 미국 유학을 보낼 경우 학비 감액 등 그만한 혜택을 얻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제 친구 중에 지금 한 세 명 정도가 미국에서 아기를 낳았거든요. 음, 가서 낳는 것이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부모로서 좀 도움을.
합법적으로 병역도 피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적법이 이중 국적자가 만 십팔 세 이전에 한국 국적을 포기하면 병역 의무에서 면제되도록 하고 있는 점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본인 자신 병역 의무를 안 마치고 자녀도 안 마치니까 손주까지 병역 의무 마치지 않겠다 하고 겉으로는 뭐 떠들면서 사회 정의를 부르짖지만은 실제 내면적으로는 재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당히 많이 도피성 출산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식에게 보다 많은 기회를 주겠다는 부모의 자식 사랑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국적 없는 교육을 받고 또 병역 의무도 지지 않는 자식이 자라 과연 어떤 사람이 될지 출산을 위해 미국행 비행기에 오르기 전에 제삼, 제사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메라 출동입니다.